안 좋은 거야.
싸. 아이고, 이렇게 스트레스 주지 마. <laughs> 어, 어.
재밌잖아. 어, 재밌어. 이건 무상만 가잖아.
<laughs> 걔들이 다 지 영역 표시하고 다니는 거지 뭐.
얘는 그렇게 컸어. 얘가 사람들이 안 보여.
야, 햇빛은
나한테 강하게 굴어서. 누가 찌냐?
<laughs> 아침 개 산책.
네가 찌냐?
개 산책. 너, 너도 저 앞에 가봐. 셋이 할머니가 찍어줄게.
깨끗하게 안
사진. <laughs> 개 때문에 나가는 거네. <laughs>
나 여기다 벌 심어줬어요.
그랬어? 응, 응.
벌이 죽어요.
우쿨렐레 또 보자.
어, 쳐다보지 마.
저거 어느 나라 국기더라?
여기 여기 여기도 근데
할머니 슬리퍼 사이즈하고 똑같으니 말이야.
응?
할머니 거 이제 네가 신겠어. 할아버지가 그냥 캑캑거리시는 바람에 어젯밤에.
응, 보자.
응.